애프터 이펙트 레퍼런스 첫 번째 시간입니다. 600페이지에 달하는 reference 중에 총 50개의 영상으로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After Effects의 모든 것을 다 담으려고 합니다. reference의 개념의 영상이에요. After Effects reference 첫날입니다. 오늘은 챕터 1의 내용 Introduction to After Effects, After Effects의 소개에서 Key Feature Summary, Keyboard Shortcut Reference, System Requirement, System Requirement 까지만 영상으로 만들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뭐 해석해서 무슨 내용이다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오늘은 이 첫 번째 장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장에는 버전이 업그레이드 됐을 때 어떠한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됐는가 하는 New Feature Summary가 가장 먼저 나와요. 왜 이게 가장 먼저 나올까요? 취미로 몇 가지 기능만을 사용하는 애프터 이펙트 유저에게는 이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요. After Effects를 직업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전문인들에게는 New Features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After Effects가 갖고 있지 않았던 기능을 After Effects의 사용자 커뮤니티에서 이런 걸 만들어 달라는 요구를 계속해요. Adobe에다가. 그리고 그것도 그냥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떼쓰는 게 아니라 이런 이런 이유로 이렇고 기능은 이런 식이면 좋겠고 이러이러한 컨트롤이 있으면 좋겠고 같은 굉장히 세밀하고 전문적인 수준의 요구를 합니다. 요구를 하는 이유는 당연하죠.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걸 만들어 달라고 요구하는 것이고, 그 요구가 많으면 어도비에서 반영을 해줍니다. 그리고 당연히 요구를 했던 분들에게 베타 테스트를 하게 하고요. 그런 절차를 거치게 되죠. 따라서 New Features를 살펴보는 것은 전문 인력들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그런 New Features들이 새로운 기능들이 여기 소개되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죠. Import가 가능한 비디오 포맷이 늘어났다. 뭐 ARRI Alexa Mini 뭐 이런 포맷을 할 수 있다라고 되는데, 이 ARRI는 전통적으로 영화 촬영 현장에서 사용되는 ARRI 카메라 회사죠. 그 회사도 디지털 제품들을 만들기 시작했고, 디지털 제품이니까 당연히 파일을 만들고 그 파일에는 확장자가 있는 포맷이 되죠. 그래서 이 ARRI의 포맷도 받아들인다. 확장했다. 그리고 최신판의 아이폰에 사용하는 H.265 퀵타임 포맷도 받아들인다. 이렇게 시장에서 요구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거죠. 이 ARRI 포맷은 그냥 보통 유저에게는 이게 뭐야? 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실제로 상업 스튜디오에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이 포맷을 사용할 수 있는가 없는가가. 왜냐하면 프로덕션에서 가져오는 포맷의 상당수가 ARRI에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과거에는 ARRI 카메라를 가지고 만든 아날로그 형태의 영상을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포맷으로 인코딩하는 일만 하는 스튜디오도 있었어요. 그만큼 업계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파일은 받아들여야 하는 게 당연한 거죠. 아이폰 퀵타임 포맷을 받아들이는 건 뭐 당연하죠. 그거는 아이폰 유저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생겼던 것, 오디오 싱크의 개선 여기 써 있고요. 뭐 버그도 이런 걸 고쳤다. 그 다음에 뭐 새로운 거에 data driven animation, 이건 JSON 파일에 관한 거네요. JSON 파일은 굉장히 재밌는 건데 나중에 소개할 기회가 있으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으로 간단히 나왔는데 엑셀 데이터 같은 데이터를 JSON 파일로 바꿔서 그것을 애프터 이펙트에 적용해서 이렇게 저렇게 만지면 그 데이터 파일의 변동이 이미지, 그래픽으로 변동하는 거에 나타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각종 통계 자료를 이용한 JSON 파일 표현이라든가 뭐 선거 결과를 보여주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 굉장히 시각적으로 유용한 그런 도구입니다. 그 다음에 Visual Keyboard Shortcut Editor, 이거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죠. 지금 왼쪽에 보시는 게 편집창인데요. 즉 자기가 사용하는 키보드에 자기가 많이 사용하는 기능을 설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키보드만 갖고서 키보드의 그 키를 누름으로써 기능을 shortcut으로 shortcut이 뭐지? Shortcut. 단축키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거죠. 단축키를. 이게 왜 필요했냐면 역시 과거에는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애프터 이펙트 또는 뭐 프리미어 같은 프로그램 전용 키보드라는 게 있었어요. 최초에는. 그러다가 인쇄된 커버, 그 키보드 보호 필름 같은 거에다가 그 키를 인쇄해 가지고 쓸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제품도 있었습니다. 키보드 관리 소프트웨어를 깔고 애프터 이펙트 설정을 딱 누르면은, 그리고 그 키보드 위에다가 그걸 덮으면 할 수 있게 하는 거죠. shortcut을 적용하고 프리미어로 바꾸면 또 설정을 바꾸고 프리미어용 껍데기를 또 덮고 하고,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프로그램 안에서 애프터 이펙트 안에서 처리할 수 있게 해준 거죠. 이거는 아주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Expression의 적용을 어디로 확장했다. Path point나 mask shape 또는 brush stroke 크기까지 확장했다. Expression을 보다 더 쓸 수 있게 했다. 뭐 이런 의미겠죠.
여기 보시면 뭐 또 VR 360도 VR 환경에서 타이틀과 효과와 transition을 부드럽게 작동할 수 있게 했다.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러나 대부분의 유저들은 읽지 않죠. 이런 것은 여기에 있다라는 걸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 keyboard shortcut 단축키 편집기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었는데, 자, 두 번째로 돌아가 볼게요. 그래서 New Feature Summary가 나왔고요. 두 번째 어떤 게 나왔느냐, Keyboard Shortcut Reference라는 게 나왔습니다. 뭐냐면 키보드 단축키를 쭉 표로 만들어 놨어요. Visual Keyboard Shortcut Editor, shortcut editor에서 이렇게 화면에다가 이 키에다가는 나는 이 기능을 넣을 거야 라고 shortcut을 이렇게 적용을 할 수 있다. 이런 거 있죠. 당연히 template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사용자마다 또는 뭐 스튜디오마다 shortcut이 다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뭐 색상도 바꿀 수 있네요. Application shortcut 있고, 패널, 그러니까 그 메뉴, 각 메뉴별로 애플리케이션 메뉴, shortcut 패널에 적용하는 거, 할당에 관한 거, 그리고 그 단축키를 설정할 수 없는 키도 있네요. A 키에는 단축키를 설정할 수 없네요. 뭐 LL도 할 수 없고 뭐 이런 것도 쭉 얘들이 있고요. Conflict, 어떤 경우에는 shortcut 적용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뭐 다른 프로그램의 단축키로 쓰이고 있는 경우에는 적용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어떤 게 나오느냐. 이건 원래부터 있었던 건데, General이라고 해서 일반적인 단축키가 나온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일반적인 것들, 뭐 이런 기능 할 때는 이걸 눌러라. 뭐 이런 거예요. 대부분. Quit, 그만둘 때는 컨트롤 Q를 해라. Undo 하면 컨트롤 G, redo 하면 컨트롤 Shift G, 뭐 control copy, control paste 이런 거는 뭐 다 같은 거고요. 그리고 프로젝트 메뉴에서의 단축키들 이렇게 쭉 나오고, Preference에 갈 때 단축키도 나오고, 패널, viewer, workspace, window에서 쓰는 것들 이렇게 쭉 나오죠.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특정 패널을 열고 닫는 거, Activate Tools, 어떤 도구들을 활성화해서 쓰겠다라고 했을 때, Selection Tool, V를 누르면 Selection Tool이고 H를 누르면은 Hand Tool로 바뀌고 뭐 이런 것들 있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뭐가 되고 이런 것들 쭉 나오고요. Composition과 Work Area에서 사용하는 키들, New Composition 열고 싶으면 컨트롤 N을 눌러라. 이런 것들. Time Navigation, 여기서 뭐 특정 시간으로 가고 싶을 때 어떻게 하느냐, Alt Shift J를 눌러라. Preview 화면에서 사용하는 단축키.
그리고 뭐 zoom in zoom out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요. Footage 화면에서 나오는 거, import는 어떻게 하느냐, control I로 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Effects와 애니메이션 presets, 오른쪽에 열리는 effect 애니메이션 preset 창에서 어떤 특정한 기능을 할 때, 그 다음에 layer 창에서 뭘 할 때, 새로운 solid layer를 추가할 때 control Y 하면 되고요. 뭐 여기 뭐가 있겠어요? Adjustment layer 할 때는 control Alt Y, 뭐 text layer도 할 때는 뭐 이런 것들이 쭉 있겠죠. Timeline 패널에서 어떤 것들, timeline 패널을 자체를 열려면 control F다. 오디오 레벨을 보고 싶으면 이거다. 뭐 이런 것들이 쭉 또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까 shortcut으로 설정할 수 없는 단축키 조합에 AA가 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왜? 기존에 있는 거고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기 때문에 혼란을 주기 싫다 이런 뜻이죠. 즉 원래 shortcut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웬만하면 안 건드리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 shortcut editor가 쭉 있어요. Effect control panel에서 하는 거, layer property를 바꾸기 위해서 하는 거, 뭐 스케일을 바꿀 때 어떻게 하고 크기 변동 뭐 이런 것들 단축키로 하면 편하겠죠. 3D layer에서 하는 것들이 나오죠. Keyframe과 graph editor, 이거는 이제 keyframe과 그래프 에디터를 통해서 뭐 velocity나 이런 것들을 바꿀 때, 세밀한 움직임을 줄 때 이런 키들을 사용해서 하면 좋다. 텍스트 창에서 사용하는 거, 텍스트 창, New Text Layer는 control Alt Shift T를 하면은 텍스트 layer가 새로 생긴다. 텍스트 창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 자막 작업 많이 하시는 분은 이런 거 알고 있으면 좋겠죠. 굉장히 다양합니다. 실제로 사용 전혀 해보지 않은 것들도 많이 있어요. 마스크 작업할 때, 뭐 흔히 말하는 따기, 따내기, 누끼 따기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알면 좋겠고요. 애프터 이펙트 Paint Tool을 많이 사용해서 그림 그리는 분들은 작업하면 좋고요. 마스크 그릴 때도 사용하고요. Shape Layers에는 또 이런 게 있고, 마커에는 이런 게 있고, motion tracking에는 이런 단축키가 있고, 이렇게 있고, 뭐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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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굉장히 길고 많은 종류의 단축키 키가 있습니다. 이 표가 왜 필요할까요? 그런데 당연합니다. 현장 작업에서는 실제 스튜디오, 실제 상업 스튜디오 현장 작업은 어떤 식으로 요금이 책정되냐면 애프터 이펙트를 많이 사용하는 미국의 스튜디오의 경우에 시간 단위 또는 프로그램 단위, 세션 단위 이런 것들 다 시간 단위로 책정이 돼요. 즉 고객이 시간 단위를 제일 짧게 제한하는 곳에 일을 준다는 말이죠. 바꿔 말하면 똑같은 일을 더 짧은 시간에 하는 스튜디오가 일을 많이 가져간다는 겁니다.
굉장히 상업적인 거예요, 이 shortcut이라는 것은. 그래서 파일 메뉴 하나도 안 들어가고 shortcut만 사용해서 작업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전문 인력 중에. 속도가 당연히 빠르겠죠. 그리고 고객이 옆에서 뭐 이런 걸 해달라 저런 거 해달라 할 때 메뉴 들어가서 뭐 하고 이렇지 않고 그냥 키보드로 탁탁탁탁탁탁 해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스튜디오가 많죠. 그런 스튜디오가 고객을 더 많이 유치하고 수익을 올리게 됩니다. 키보드 shortcut, 단축키의 사용은 시간 단축과 관련이 되어 있고, 시간 단축은 바로 고객을 유치하는 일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맨 앞부분에 길고 장황하게 설명을 해준 거예요. 일반 사용자는 이게 왜 이렇게 있어? 라고 생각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업 스튜디오에서는 아주 아주 중요하다. 그 의미는 아주 아주 중요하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세 번째 가볼까요? System Requirement 두 가지가 있네요. After Effects의 System Requirement. 아, 옛날 거 Older versions of After Effects. 옛날 버전의 System Requirement도 있네요. 왜냐하면 모든 스튜디오가 다 최신형을 쓰지는 않죠. 물론 지금은 CC가 나오고 나면은 항상 자동 업데이트 되니까 최신형을 쓸 수도 있습니다만 기존의 구형 버전을 쓰는 사람을 위한 requirement도 써주는 게 당연하죠. 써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After Effects CC 15 release 이후에는 뭐 어떤 게 필요하다. 윈도우는 뭐 인텔 프로세서에 64비트 support가 있고 뭐 있고 뭐 윈도우는 윈도우 7 이상이고 뭐 이런 게 쭉 있죠. 윈도우 7을 써야 되고 램의 용량은 얼마고 뭐 모니터의 크기는 최소 1280, 1080이어야 되고 뭐 어떤 GPU를 쓰면 좋고 맥일 때는 뭐 어떻게 되고 OS는 어떻고 프로세서는 어떻고 메모리는 어떻고 이런 거, 디스플레이는 어떻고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이 쭉 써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전 버전의 CC에서는 뭐고 뭐고 이런 게 써 있습니다. 이런 게 왜 써 있을까요? 이런 게 왜 써 있을까요? 또 상업 스튜디오의 얘기로 돌아가는 거예요. 상업 스튜디오에서는 어떻게 일이 처리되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는 기존의 컴퓨터가 있어요. 기존의 컴퓨터가 있는데 어떤 버전의 After Effects를 사용합니다. System Requirement를 보면 부족한 게 있을 수 있잖아요. 메모리가 부족하다 이러면 원활한 작업이 안 된다. 그러면 메모리를 추가하는 작업을 합니다. 아니면 난 추가하기가 싫어. 스튜디오 주인이 하드웨어 투자가 싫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현재 시스템에 맞는 버전을 찾아서 버전을 낮춰서 써야죠. 애프터 이펙트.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신입사원이 들어왔어. 당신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니까 컴퓨터 사줄 테니까 컴퓨터 사양표를 만들어 와. 그럴 때 전문인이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 preference에서 나오는 system requirement를 보고 아, 이러이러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라고 해서 그 시스템을 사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야, 다나와에 동영상 편집 PC가 나와 있어. 그 중에서 제일 비싼 거 사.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글쎄요, 어떤 게 더 전문적인 걸까요? 본인이 판단하십시오. 뭐 다나와에서 알아서 해주니까 그거 쓰는 것도 뭐 문제는 없을 겁니다. 본인이 알고 다나와를 참고하는 것과 본인이 모르고 다나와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은 전혀 다른 거예요. 내가 전문 사용자로서, 내가 애프터 이펙트의 전문 사용자라서 시스템의 사양이 어떠해야 된다는 걸 본인이 알고 있어야 하고, 어떤 걸 교체해야 된다는 것을 본인이 알고 있어야 되고, 최근 AMD에서 무슨 좋은 칩이 나왔다는데 그걸 쓰면 되는지 알아야 하고, 엔비디아에서 GPU가 좋은 게 나왔는데 이걸 쓰면 어떤 게 좋아지는 거고, 그리고 중요한 것, 이런 게 있죠. CUDA에 관한 정보가 있습니다. CUDA는 애프터 이펙트의 렌더링과 그리고 실시간 preview와 관련이 되어 있죠. 메모리가 많고 CUDA 포인트가 높고 하면 실시간 preview의 시간이 늘어나죠. 실시간 preview의 시간이 늘어난다는 건 작업 시간이 대폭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근데 CUDA가 뭔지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애프터 이펙트를 사용하면서 이렇게 이러이러한 지포스에 뭐 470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를 쓰면 좋다더라, 쿼드로를 쓰면 더 좋다더라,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어요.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old 버전에 대한 것도 쭉 있다. 이런 것을 설명해 주고 있다. 의미는 그렇다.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workflow가 드디어 나옵니다. Workflow라는 건 뭐예요? 전체 그림이죠. 애프터 이펙트로 일을 할 때 어떻게 일을 하느냐, 파일을 어떻게 불러오고 어떤 창에서 열고 어떤 창으로 옮기고 다시 어떤 창에서 작업을 하고 어떤 창에서 효과를 넣고 어떤 창에서 텍스트를 관리하고 어떤 창에서 마지막에 렌더링을 한다 라는 workflow를 알아야만 그 밑에 나오는 개별 창 또는 개별 패널의 사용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쉬워지는 거죠. 전체 그림을 보는 것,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Workflow를 잘 이해하시면 작업의 효율이 높아집니다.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건 다음 시간에 설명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New Feature Summary, 새로운 추가된 기능들, Keyboard Shortcut reference, Keyboard shortcut은 이러이러한 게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 System Requirement, 제품 사양, 하드웨어 제품의 사양은 어떤 것이어야 한다는 것, 이것은 애프터 이펙트를 사용하는 전문 인력으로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좀 더 전문 인력이 되는 것이죠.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챕터 1의 workflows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